여기서 또 생각해봐야 할 부분은 채공선이 죽지 않았을 수도 있는 가능성인데요. 하지만 죽진 않았어도 안 좋은 일을 당한 건 분명한 거고 나중에 정년이가 소리꾼으로 유명해지고 어머니와 같은 실수 혹은 상황에 빠져 어려움을 겪으려 할 때 갑자기 등장해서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아무튼 서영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정년이는 언니의 도움으로 창고에서 탈출해서 국극단 오디션을 보러 서울로 떠나는데요. 이 장면도 굉장히 울림이 있는 장면이었습니다. 자기가 이렇게 떠나면 어머니한테 엄청 혼이 날 언니 생각에 우는 정년이에게 언니 정자는 그런 꿈이 있다는 것도 다 네 복이다 라며 내가 어찌 되어도 내 동생이 원하는 거, 꿈꾸는 거 이루게 도와주고 싶어하는 모습이 감동적이더라고요. 김태리는 물론이고 언니 역할로 나오신 배우 오경화님도 연기를 너무 잘해서 이 부분에서 살짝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렇게 정년이는 국극단 오디션을 참가하며 일 회가 끝이 나는데요. 정말 첫 화부터 다양한 매력을 많이 보여준 드라마가 아닌가 싶어요. 다소 생소한 소재이지만 배우들의 연기와 탄탄한 스토리가 뒷받침되면서 몰입감 극강으로 끝날 때까지 집중하면서 봤습니다. 십이 부작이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 육 주 동안 제 주말을 책임질 드라마를 찾아서 너무 반갑고.